재관의 왕세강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정관을 할 건데요. 정관은 정인을 생화를 하면은 보호를 받게 되죠. 이 생화라는 용어는 이제 설화라고 해서 생화를 받는 게 있고 내가 생을 하는 게 있는데, 생을 하는 것을 이제 설화라고 하죠. 설화하면 정관이 정인을 생화를 하면, 즉 관인상생을 하면은 상관을 제해서 관이 보호를 받을 수가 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정재의 생화를 받으면 수장이 된다라고 했어요. 수장이 된다는 것은 운영 능력을 갖춘다라는 의미인데, 흔히 보호를 받는다는 의미로서 정재가 정관을 생하면 보호를 받는다는 의미는 뭐냐 그러면 가정에서 사용하는 용어죠. 이거는 보호 능력을 갖춘다는 의미. 그리고 내가 보호 능력을 갖춘다는 의미는 사회생활에서 쓰이는 말이에요. 보호를 받는다는 것은 가정에서 내가 아내로서 남편을 잘 만남으로 해서 보호를 받게 생겼다는 뜻이고요. 수장이 된다는 의미는 가정에서 어, 가장의 의무를 타고났다는 의미죠. 그리고 운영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사회생활에서 어떤 능력 발휘를 어, 의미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정관을 통변할 때는 어, 가정상담과 사회적 상담이 다르다는 것을 아셔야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 정관은 정인을 설화함으로써 상관의 상관으로부터 보호를 받게 되고요. 두 번째는 정재의 생을 받음으로 해서 이거를 이제 재생관이라고 하죠.
재생관을 해서 보호 능력을 갖추게 되는데, 보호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가정에서의 보호 능력과 사회에서 보호 능력이 다르다. 그래서 가정에서 보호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어, 주부로서 남편의 보호를 받은 것 같고, 사회에서는 내가 어, 수장이 된다. 가장의 의미, 가장의 의무를 타고났다. 그리고 사회적으로서는 어, 이렇게 운영 능력을 발휘해서 사회생활에 나의 능력을 발휘한다는 의미가 되는 거고, 수장이라는 의미는 가정에서는 가장이라는 의미고, 사회에서는 내가 어, 권위, 지위를 갖는다는 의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가정과 어, 사회가 어, 통변하는 내용이 조금 다르다는 문제가 있죠. 그리고 나서 <clears throat> 요거는 이제 상생이라고 본다면은, 상생을 받았으면은 이제 제를 해야 돼요. 제. 상생을 받았으면 제를 해야 되는데 뭐를 해야 되느냐 그러면 겁재를 제를 해야죠. 겁재를 제를 한다는 의미는 <clears throat> 재생관을 받아서 어, 겁재를 제해서 어, 조직으로서 조직으로서 이제 어, 재성을 지키느냐, 어, 또 이렇게 재생관을 받지 않고 개인으로서 또 이렇게 재성을 가져가느냐의 의미가 여기에 있어요. 겁재를 제한다. 겁재를 제한다라고 하는 것은 어, 영역, 재성이라고 하는 영역 이외에, 이외에 인물이나 어떤 조직에 대한 어, 통합, 그러니까 어, 다스릴 일이 발생한다는 얘기있어요. 조직을 갖추거나 조직을 통합하거나 조직을 다스릴 일이 발생을 한다. 내가 내 영역 이외에라 그래서 영역 이외의 사람들을 통솔할 능력이 생긴다는 의미죠. 그러니까 반드시 개인적인 것이지, 개인적인 것인지 조직적인 것인지에 대한 구분을 해야 되는데, 재생관을 받으면은 조직적인 것이고 재성의 생을 받지 않은 관은 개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재생관을 받은 것은 조직이 하는 일이고, 재생관을 받지 않은 것은 개인이 하는 것이다. 이렇게 구분을 어, 하시면 돼요. 그리고 견관, 상관에게 어, 상극을 받을 수가 있겠죠. 정관이면은 그걸 이제 견관이라고 해요. 견관이라는 것은 내가 정인을 상생하지 않아서, 정인을 아까 뭐라 했죠? 설화라고 했죠. 정인을 설화해 주지 않았기 때문에 정인이 보호 능력을 갖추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정인의 보호 능력을 갖추지 않음으로 해서 나는 정재라고 하는 운영 능력을 잃게 되는 걸 말하는 거죠. 경관이 되면은, 상관이 경관이 되면 두 개를 다 잃게 되죠. 그러니까 경관이라고 하는 것은 정인이 없어서 상관 경관이 되었다는 뜻이에요. 정인이라고 하는 보호 능력이 없어서, 즉 말해서 어, 기획이나 정책 능력, 행정 능력과 같은 어, 정인의 그 실력이 없는 거예요. 그걸로 인해서 운영 능력을 상실한다. 그러니까 실력과 리더십 둘 다 없어졌다는 의미세요. 여기서 실력이라고 하는 것은 정인을 의미하는 것이고, 리더십은 재생관을 의미하는 거예요. 정관을 보면은 어, 정인이 먼저인지 정관이 먼저인지 둘 중에 하나로 시작하는 거는 분명한데, 정인으로 먼저 시작해야 될지 정재로 먼저 시작해야 될지가 문제죠. 자평에서 말하는 정인을 잡는다는 것은 내가 수재를 잡는다는 의미세요. 우수한 인재를 잡는다는 의미고, 현대사회에서는 누구나가 리더가 될 수 있고 누구나가 경영자가 될 수가 있고 누구나가 대장이 될 수 있다는 마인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대에서는 정재를 귀하게 여기는 시대가 되었어요. 그래서 먼저 내가 권위를 가지고 먼저 리더십을 가지고 어, 살아가는 시대가 지금이 아닌가. 즉 말해서 고서에서는 정인이라고 하는 우수한 인재를 먼저 잡는 것이 원칙이다라고 했지만은 시대적 환경에 맞춰서 어, 이게 변화될 수 있다라고 하는 의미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정인을 먼저 잡는다라고 하는 것은 재능이 뛰어나다라고 하는 의미도 있고 수재라는 의미가 있는데, 재생관이라고 하는 것은 지위의 높낮이를 말하는 거예요.
이렇게 재능, 정인이라고 하는 재능과 정재라고 하는 지위를 설명하는 건데, 재생관이다 그러면 통상 어, 교류적 의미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폐인이라고 하는 것은 교화, <coughs> 교화 그리고 교육에서 나온다는 의미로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 폐인이라고 하는 것은 어, 상관폐인과 상관경관에서 상관경관을 하게 되면은 학교를 말하는 건데, 상관폐인이 된 상관경관은 공자, 맹자 같은 어떤 교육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런데 정인이 없어서 상관폐인이 되지 않은 상관경관은 교육이라는 의미보다는 교화를 받는다는 의미가 강하게 돼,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교화와 교육이라는 의미는 똑같이 상관경관 안에 들어있는데, 상관폐인을 받은 상관이 상관경관하느냐, 상관폐인을 받지 않는 상관이 상관경관을 하느냐에 따라서 상관폐인이 된 상관이 상관경관을 하는 것은 교육과 같아서 공자왈 맹자왈 하는 교육과 같은 의미를 말하지만, 폐인이 되지 않은 상관경관은 교화를 받는 마치 교도소와 같은 것이다. 이렇게 상관경관 안에는 교화나 교육이라는 의미가 함께 같이 들어있는데 그것을 구분을 할 줄 알아야 된다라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왜 재관이 중요하냐 하면은, 우리는 재성이라고 하는 소유 영역에서 살고 있고 관이라고 하는 제도 영역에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이죠. 만약에 천간에 겁재와 정인이 있는 사람이다 라면다면 정재와 정인 중에서 어떤 능력을 가져야 되느냐. 누구나가 사주에 정관이 없어도, 지금 정관을 얘기하고 있지만 반드시 사주에 정관이 없어도 우리는 정관이라는 세상을 살아가는 거죠. 우리가 사주에 정관이 없다고 해서 법을 안 지킬 수가 있나요? 제도를 안 지킬 수가 있나요?
그렇기 때문에 정관이라는 세상을 누구나가 살아가는데, 정인이 있으면, 정인이 있으면 능력으로 살아간다는 의미고, 겁재가 있으면은 외부에 있는 사람들과 소통하면서 교류하면서 살아가야 된다는 의미가 여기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재관이라고 하는 것은 사주에 있는 것만 가지고 따지는 게 아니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것이 재관인 거죠. 그래서 사주를 보는 것은 관을 보는 것이고 운을 보는 것은 관의 동태를 보는 것이다 하고 이야기를 하-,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네 가지 경우의 수만 가지고도, 이 네 가지 경우의 수만 가지고도 사주를 볼 수가 있고 운을 감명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경관이라고 하는 것은 어, 교육과 교화라는 의미가 있는데, 폐인을 했느냐, 그렇죠? 폐인이라고 하는 게 뭐죠? 정인이 상관을 재화를 했다면 폐인이 된 것이고, 폐인이 되지 않았느냐, 폐인이 되었으면 교육이 되는 것이고, 폐인이 되지 않았으면 교화가 되는 것이다. 요 구분을 이제 하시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 재겁이라고 하는 겁재를 제어하는 거에서는 재생관이 된 정관이 겁재를 제어하는 것은 조직에서 하는 일이고, 재생관이 되지 않은 관이 겁재를 제어하는 것은 개인이다. 요거를 이제 구분을 하시면 어, 됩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상관경관의 삶이냐 겁재를 제어하는 삶이냐에 따라서 상극에 대한 목적이나 어, 목표가 각기 다르게 나타나겠죠. 그래서 내 사주에 정인이 있다 그러면 반드시 관인을 해가지고 상관을 어, 만나기를 바라야 되겠고, 어, 정재와 겁재, 정재와 겁재는 반드시 정관에 대한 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재생관을 받아서, 재생관을 받아서 겁재를 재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재성과 겁재와 관은 하나의 짝이다. 그리고 정인과 상관과 정관도 하나의 짝이죠. 그래서 관인상생이 되어서 상관을 제화하거나 재생관이 되어서 겁재를 어, 제화해야 돼요.
그런데 만약에 어, 정재나 정재도 있고 사주에 겁재도 있는데 정관을 만나지 못했거나, 정인도 있고 상관도 있는데 정관을 만나지 못하는 경우, 뭐 이러한 경우는 이제 어, 자기가 능력을 발휘할 수가 없는 경우죠. 이렇게 되었을 때 나타나는 오차가 이제 어, 무엇인지 여러분들께서 어, 또 공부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거는 이제 오늘은 일단은 일 차적으로 왕세강약에 대한 어, 첫 번째 문제이기 때문에 이렇게 일단은 어, 식을 먼저 네 가지 식을 공부를 하고, 어, 두 번째서부터 과연 이렇게 되었을 때 이것들이 무슨 문제들이 나타날 것인지, 짝이 있을 때와 없을 때 나타나는 현상들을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도록 어, 하겠습니다.